와.
보드게임 입덕 설명회 할 거고요.
저는 보드게임 카페에 가끔 가는 편입니다.
오.
가면 주로 뭐 해요?
루미큐브?
음.
아.
<laughs>
네.
근데 군대에서 많이 해봤.
군대에서 보드게임이에요?
엄청 해요.
아, 맞아, 맞아.
배행 엄청 많이 하고.
아,
아, 군대에서 많이 해.
그러니까 휴대폰을 사용하기 옛날,
벅스.
아, 이전,
이전에.
아, 아, 칠십 년대.
이전 고대 시대 군대에서는 아, 십 년대 이러면.
딸피 이슈.
알피.
모두 먼저 내려놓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붙은 자석 모두 그 사람이 가져오는 거예요.
아, 이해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여기서 붙으면 가져가는 거죠.
네. 오!
어어어, 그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얘 막 움직여.
으아!
어, 잠깐만.
으아!
이제 어쩔 거야. <laughs> 이거, 이거 다 놀 수 있어, 근데?
이게 가능한
그럼요. 가능한 게임입니다.
아, 아니었어.
공포의 버뮤다 삼각지.
어, 어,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영호 승리!
와.
가위바위보.
와!
이게 어떻게 이기지? 그냥.
어머!
근데 얘가 움직이면 안 되는데? 우리 다섯 개로 둘이.
어머! 아우! 수현이 승! 정우 오빠랑 유진이 클러스터 꼴찌 대전 해볼게요.
진짜 나 눈물이 날라 그래. 하면 나 어떡하라고.
자, 유진이 승!
예!
룰은 라이어 게임이랑 비슷한 룰이고요. 저 스파이의 목표는 여기 있는 장소가 어디인지 맞추면 돼요. 카드가 여덟 장이 있고요. 그중 하나는 스파이예요.
구걸하는 것 같아.
첫 번째 카드 드릴게요.
저는 스파이 주지 마세요.
카드 드렸습니다.
본인만 확인합시다.
여기서 주로 체류 시간이 어떻게 돼요?
오래 있.
몇, 몇 분 있는데?
몇 분이라고 볼 수 없어. 이게 달라. 한 명마다 달라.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캐묻기 안 될 것 같아요. 캐묻기.
어, 한 번씩만 해줄 수 있는.
어.
열심히 찾네.
여기 갈 때 돈을 얼마나 들고 갈 것 같아요?
넉넉하게, 넉넉하게 뭐 한 카드 들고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얼마? 아, 카드?
캐묻기
네.
아, 카드, 카드.
금지잖아.
오케이.
카드 들고 갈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알았어.
모발은 아무나 할 수 있는.
뭐 지복 당했으니까 뭐 이제 시현 씨가 한번
한 명이 나서서.
고발.
<laughs>
고발합니다.
아예를 고발합니다.
발표. 발.
투표야, 투표.
찬성 반대로 할까요?
오케이, 죽여 살려.
하나, 둘, 셋. 아, 죽여.
죽여.
찬성이에요?
예.
네.
<laughs>
우리 너무 다 네, 점.
저는 스파이가 맞고요.
아, 너무 티났어. 아니, 그냥 너무 티나잖아. 이거 뭐야.
아, 너무 정.
아, 제가 맞춰볼게요.
예,
네네네.
아, 맞춰봐.
맞춰보세요.
맞춰볼게요.
맞춰보세요.
계속 보세요, 이거.
맞아, 맞춰보세요.
자, 근데 나 추렸어, 사실. 두 개로
오,
올, 오!
추렸고,
오.
야.
놀이공원,
아.
음,
그다음에
축제.
음.
오, 씨.
그 중에 하나에 있어요.
어, 잘하는데?
자,
같이 같이.
준비.
맞춰볼게. 근데 나는
하나, 둘,
어.
수연 언니를 믿어.
셋.
내가, 내가 뭐라고 했지?
놀이공원.
<laughs> 택도 없는 소리야, 뭔 축제 놀이공원 이러고 있네.
<laughs>
우리 이제 뒤죽박죽 서커스를 해볼 건데요.
찰칵.
그래.
오, 찰칵했어요. 의정 없이.
너무 짜증나.
오.
찰칵.
<laughs> 아, 너무 짜증나.
잘못했어.
쉬어.
너무 쉬운 거.
너무 쉽죠?
<laughs> 이걸 여기에 올린다고?
야, 틀어! 여기로 가!
이거 되면 찰칵이다.
아니, 수연아, 왜 그래? 너 왜 그래, 진짜. 와.
아, 이거 찰칵이야?
어떻게 이렇게.
와, 씨.
아.
그냥
아, 거기였어?
어! 찰칵, 찰칵.
오케이. 어머, 어머.
두 번 한 거야?
베이박부터. 나 해볼까?
아래서부터? 바닥부터?
이렇게 T를 해봐.
와, Let's get it.
와, let's go!
이거.
오, 오, 오.
이렇게 비틀면 안 되지.
와! 넘어졌습니다.
떨어졌어.
반납해 하세요.
카드 한 번.
이거 다요?
한 장, 한 장.
아,
오.
찰칵.
찰칵, 찰칵.
어?
헉스, 오빠 끝났어.
끝났습니다. 예!
네, 보드게임 다 해보셨는데 재밌었나요?
네, 와.
네. 클러스터 다섯 게임.
진짜로 심장이 쫄려요.
<laughs>
그리고 어디 들고 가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클러스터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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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클러스터 두 표.
박진감. 얘도 한 번 더 해보고 싶긴 해요, 진짜.
음.
얘도 재밌었다.
명장면이 나왔다. 마지막에 농락할 때 너무 재밌었다.
농담이 아니야.
쾌감이 있네요, 이게.
스파이폴 한 표. 제일 많은 표를 얻은 클러스터가 이겼네요.
예, 와.
아.
정우가 그래서 입덕했어요?
네, 다른 것도 하고 싶어요.
맞아.
진짜?
네.
그럼 사고 싶어?
어, 이거 진짜 사고 싶어요.
아 진짜? 그럼 입덕.
우리 이 탄 하자, 이 탄.
어, 유진이, 유진이 입덕했어요?
입덕했습니다.
입덕했어요?
응, 응. 두 판, 이 판도 만들어주세요.
수연 언니 진짜? 오빠는?
좋아요, 완전 좋아요. 완전
와, 우리
와, 처음이다.
찬성. 대환영.
우리
입덕 성공적이었습니다.
입덕 설명회를 한 이래로 모든 사람이 입덕하겠다고 한 거는 처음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이렇게.
알아주세요.
게임 많이 해.
<laughs>